제가요 며칠 농사를 안 짓고 놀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우리 짝꿍이요 엄청 짜증내요. 그래서 오늘 아주 창의적인 일을 해보기로 했어요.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창의성이라는 거는 자유로울 때 나온다고 이렇게 주장하고 싶어요. 자유로울 때 창의성이 나오는 거죠. 늙은 신랑이 맨날 잔소리만 하면 창의성이 나오나요? 보세요. 저렇게 참 가지고 나가는 거 보세요. 석양이실 때 이렇게 인스턴트지만 냉면을 삶아서 밭으로 가지고 가고 있어요. 아이고, 이런 마누라가 어딨어. 나의 창의성을 막지 말아요. 자유로워야 창의성이 나오는 거예요. 아니면 엄청 고생스럽던지. 마누라.